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어둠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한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가정아, 예배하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만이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을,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죄에서 자유를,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귀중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중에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인간과 아주 특별한 약속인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창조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마음껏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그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격스럽고 행복했을까요? 그러나 오늘 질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우리의 첫 부모는 그들의 창조되었던 상태 속에 계속하여 머물렀습니까? 대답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 자신의 뜻에 자유에 맡겨진 우리의 첫 부모는 하나님께 대항하여 죄를 지음으로써 그들의 창조된 상태로부터 타락했습니다. 창조된 상태로부터 타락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행복한 자리에서 타락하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얼마나 속상하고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타락하게 되었을까요? 아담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자기 뜻대로 스스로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께 변명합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하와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먹었다고. 하나님이 하와만 만들지 않으셨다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와 책임이고 하와를 만드신 하나님 때문이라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이 유혹했지만 아담이 먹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너 그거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아담은 이를 무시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먹었습니다. 이렇게 아담이 선악과를 따 먹었다는 것은 맛있는 과일 하나 더 먹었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선악과를 따 먹기로 결정한 그 순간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잊어버리는 것이고, 선악과를 따 먹는 그 순간 하나님의 명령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다 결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날 만드신 하나님을 잊고 내 생각으로 살기로 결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쫓겨났다고 바로 죽는 것은 아니지만 더 이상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정말 기가 막힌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모든 인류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상황이 조금 더 안 좋아진 것이 아니라 불행의 차원이 달라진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사망이라고 부릅니다. 타락이 이렇게 심각한 것인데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범할 때 무엇을 하셨을까요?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왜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을 때 말리지 않으셨는지? 그것만 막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하나님은 왜 사탄을 만드셨고 왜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혹 자녀가 부모님께 이렇게 묻는다면 무엇라 대답하시겠습니까? 사실 이 질문은 앞에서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는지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이나 꼭두각시처럼 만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무조건 순종하게 기계처럼 만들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우리에게 성경도 율법도 필요 없고 그냥 기계처럼 순종하기만 했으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가 나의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나를 만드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사랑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가정예배도 한 명 한 명 각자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마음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 가정을 품어주시는 따뜻한 하나님의 품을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